안녕하세요, 여러분. 원더우먼 변호사 미셸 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설마라고 생각하면서도 정작 가장 실수가 많은 부분, 친구에게 차를 빌려줬을 때 생기는 법적 책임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종 이런 상황이 있죠. 잠깐만 차 좀 쓰면 안 될까? 가까운 친구가 부탁하면 그냥 준다는 마음으로 열쇠를 건네줍니다. 하지만 캘리포니아에서는 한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책임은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차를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운전하지 않아도, 그리고 잘못이 내 친구에게 있었어도 차 주인이 내가 허락해서 차를 빌려준 순간 내 보험이 일 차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걸 법에서는 허락 운전이라고 합니다. 운전해도 돼 한마디면 그 순간부터 모든 책임의 출발점은 차주가 됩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잔이라는 사람이 너무 피곤해서 친구 조셉에게 오늘은 네가 좀 운전 좀 해줘 라고 부탁했습니다. 평소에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교차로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조셉은 파란불에 정상적으로 진입했는데 상대방 차량이 빨간불을 무시하고 들어오면서 그대로 충돌이 난 거죠. 결국 잔의 차량은 폐차까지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상대방도 아니다, 나도 파란불에 들어갔다 라고 주장한다는 겁니다. 블랙박스도 없고 목격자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증거가 불충분하면 보통 이런 상황은 각자 자기 보험으로 처리하는 형태로 흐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거예요. 운전은 조셉이 했지만 차의 법적 책임은 차 주인 잔에게 붙습니다. 왜냐하면 차를 빌려준 순간 차주가 모든 법적, 보험적 책임의 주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잔은 운전은 내가 안 했는데도 자신의 보험으로 처리해야 하고 자기 보험 이력이 남게 됩니다. 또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 친구의 난폭한 운전 습관이나 음주를 했는지 아는데도 차를 빌려줄 때는 차주에게 추가적 법적 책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손해액이 크고 치료비가 많이 나오는 사고일수록 차주의 개인 재산까지 노출될 가능성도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차를 빌려줄 때는 단순히 친구니까 괜찮겠지가 아니라 그 친구의 운전 습관, 음주 여부, 내 보험 한도가 충분한지, 사고가 나면 모든 책임이 내게 돌아올 수 있다는 점, 이 네 가지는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친구에게 잠깐 차를 빌려준 일이 생각보다 큰 법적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혹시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면 빠르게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러분 편에서 끝까지 책임지는 원더우먼 변호사 미셸 최였습니다.